10장 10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가 천국 가는 걸 말하죠. 그 다음에 중요해. <laughs> 더 풍성하게 얻게 하는 거, 영육간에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면 예수 믿으면 전부 다 돈 많이 벌고 다 잘 사나? 그거는 몰라요. 어떤 사람은 잘 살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못 살 수도 있겠지. 그건 또 말씀에 어떻게 따라 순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책임진다는 것은 압니다. 그거는 믿습니다. 예. 그러니까 더 풍성한다는 그 풍성의 뜻이 안팎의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대인관계에서도 풍성, 그죠? 예, 뭐 재정에서 풍성하면 감사하고, 근데 그거는 또 레벨이 있대. 보니까 재정에 풍성한 것도 그 사람이 딱 어떤 부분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성장에 따라서 뭐 하는 게 그 하나님 아버지 알아서 하시니까 몇 개 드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일적인 부분이나 어떤 저는 그러니까 가족 관계에 있어서나 대인 관계에 있어서나 풍성이라고 하는 의미가 그 내 마음의 어떤 풍성이 참 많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제가 아까 말했지만 기도했을 때 그런 거 있잖아요. 열이 딱 떨어지고 그 사람이 더 하나님에 대한, 그래서 내가 올리가 니는 옛날에 너그 조상신 섬겼지. 그러니까 일본 사람 조상신 맨날 밥 떠놓고 이랬거든. 밥 떠놓고 <laughs> 조상신 섬겼지만 그 와서 묵도 안 한다. 그거 다 마귀가 하는 짓이다. 내가 막 이렇게 하니까. <laughs> 근데 섬겼지만 이제는 유일하신 크리에이터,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네 인생을 책임질 수 있고 네 영혼을 책임질 수 있고 그 하나님만 네가 믿어야 돼라고 말할 때에 그게 딱 내 입에서 그 사람한테 말이 갈 때에 그 사람도 엄청나게 풍성해질 뿐만 아니라 저도 있잖아요. 여러분 전도하거나 하나님을 얘기할 때 얼마나 내 영혼이 강해지는 줄 아세요? 내 입에서 성경에 이제 다윗도 얘기하죠. 주께서 하신 일을 내가 하루 종일 말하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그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사람 만났을 때 말하고, 아까 뭐 사장님 말했듯이 뭐 직장에서 제일 많은 문화 중에 하나가 가십. 딴 사람 얘기하고, 딴 사람 얘기할 때 우리 영혼이 어떻게 되는지 혹시 경험해 보셨어요? 나도 모르게 점점 힘이 빠져. <laughs> 그런데 하나님 얘기를 하게 되면요, 영혼이 뭐 강해지더라고. 예. 그래서 이런 일들, 그러면 우리 erom 생식이, erom 킹덤 비즈니스에 나오는 제품들이 사실은 하나님이 세우신 회사에서 하나님 주신 지혜로 만들었다 하면, 우리가 이거를 갖다 자신 있게 여러분 다른 사람한테 말할 때도 그런 마음으로 말하세요. 여러분의 마음과 또 실제적인 모든 부분에서 풍성해질 줄을 믿습니다. 그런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시요. 예. 그래서 재미있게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내가 이거 하나 팔아가지고 내 수당 얼마 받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나는 비참한 게 없더라고. 저도 옛날에 세일즈 했다 아닙니까? 저도 세일즈 했잖아. 근데 내 혼자 그렇게 세일즈를 막 할 때 제가 했잖아. 2에서 3만 불 사이에 내가 맨날 그거 했어요. 매출을 잘 올렸어요. 전국에서 1등 해서 그때 한 6년 전이네. 전국 매출 1위, 한 매달 3만 불 이렇게 하니까 매출 1위, 개인 매출 1위 해가지고, 그때는 이런 멤버십 그런 한국에도 그런 거 없었고 그냥 한 1일 가맹점장이 한 사람이 점장이 한 사람이 가맹점장. 그래갖고 딱 하니까 전국에서 제가 제일 많이 1년 동안 제가 제일 많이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올라갈 때 있잖아요. 옷을 뭐 입은 줄 알아? 세타 입고 세타 딱 입고 이제 32살짜리니까 올라갔어요. 올라가가지고 이제 이거 하라 하더라고요. 내가 맨날 고객들한테 뭐 말해 전화할 때는 아유 생식 좋으면 드세요 막 이렇게 했지만 그 앞에 나 말하니까 탁 말문이 탁 이렇게 트이지가 않더라고. 갑자기 내가 말로 먹고 사는 것 같은데 이게 말이 안 되네 이래가지고 탁 불쑥 튀어나와. 그러니까 내가 그때 너무 어렸던 거야. 불쑥 튀어나온 말이, 어머 내가 학교 다닐 때도 1등을 많이 못 해먹은 것 같은데 <laughs> erom 와서 1등을 했네 이러면서 제가 어머 너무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예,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는 그냥 이렇게 막 얼굴 빨개져가 부끄러워하면서 막 내려. 이번에 갔을 때 뭐라고 한지 아세요? 1등의 트로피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처음에 딱 그렇게 했어요. 딱 그렇게 했을 때 그 하나님의 기쁨이 저한테 쫙 임하는 걸 제가 느꼈어요. 너무너무 기쁨이 오더라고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그 앞에서 제가 그랬어요. 여러분들 우리 erom 킹덤 비즈니스는 돈의 노예가 아니라 돈을 노예로 삼는 비즈니스 하니까 아멘 막 이렇게 했어요. <laughs> 무슨 이단 교주 같더라고 내가. <laughs> 근데 이게 자꾸만 이 erome과 함께 그 하나님께서 하신 거를 계속 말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이제 힘이 세진 것 같아요. 자꾸 나도 모르게 속이 강해진다 해야 되나? 에너자이즈가 자꾸 에너지가 점점점 채워진다 해야 되나? 이미 여러분은 다 그러시죠? <laughs> 다. 그래서 우리 같이 있잖아요. 에너지를 쫙 하나님 하늘의 에너지를 있잖아요. 체험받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사람들, 혹은 하나님이 기억나게 해주시는 사람들. 제가 아직도 기억나. 막 하나님 저 이렇게 동역자를 보내주세요. 저 같이 동역할 수 있는 정말 순전하고 저 항상 순전하고 신실한 사람, 순전하고 신실한 사람. 맨날 이게 그 욥 있죠. 욥기 1장을 보면은요. 순전하고 정직하여 악에서 떠난 자들아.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 이름을 있잖아요. 순정이라고 지으려 했어요. 사실은 순전하고 정직하였던 우리 <laughs> 사장님이 아이고 촌스럽게 그런 이름 한다 해가지고 그냥 은후라고 했는데, 순전하고 정직하여 악에서 떠난 자들아. 이렇게 욥에 대해서 그게 쫙 묘사가 있는데, 즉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 순전하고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 저 동역자 되기 위해서 맨날 이렇게 기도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하고 같이 하고 있는 거 여러분이 그런 분인가 봐. <laughs> 아이고 순전하고 정직하시네. 에? 앞에 분 한번 얼굴 한번 쳐다보세요. 순전하고 정직하시는 분 얼굴 한번 쳐다보세요. 근데 앞으로 우리와 일할, 여러분과 함께 일할 분들도 그런 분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그런 분이 오십시오. 참 너무너무 달라. 왜냐면요, 제가 그 전에 그런 기도를 안 할 때는요, 우리 erome에 와가지고 같이 일하는 분들 중에 애미긴 사람이 참 많았고, 이상한 막 교회는 다니는데 아침에 기도를 하니까 막 욕을 하더라고. 기도는 교회 가서나 할 것이지 왜 회사 와가지고 기도를 하고 난리냐고. 대판 싸우고 이랬어요. 그 기도하는 사람하고 그분이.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나중에 보니까 지 혼자 전보로도 가고 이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분 헷갈리는 분이었는데 나는 몰랐지. 난 그분이 되게 열심히 다니는 줄 알았어. 진짜 열심히 있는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요. 근데 이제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안 되겠습니다. 기도 막 이렇게 기도했잖아요. 기도했더니 정말 그런 분을 보내셨어요. 예수를 안 믿는데도 순전하고 정직해.
예수 안 믿는 그런 분 와가지고 어떻게 되겠어요? 예수님만 믿으니까 100점이라. 와, 정말 또 있어요. 또 그런 믿을 분이 또 있어요. 또 아직 생각나는 또 있는데 그게 기도하지 그분이. 그러니까 우리 같이 있잖아요. 그런 항상 이렇게 우리 킹덤 비즈니스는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너무 재밌고 또 간증이 자꾸 자꾸 넘쳐나. 나중에는요, 시키면 이제 막 빼자. 지금은 빼잖아. 아, 못합니다. 나중에는 서로 하려고 막 그렇게 될 날이 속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우리 옆에 사람 손잡고. <laughs> 예. 하나님으로 인한 간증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시작. 하나님으로 인한
간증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시작. 아자, 네, 감사합니다.
아자, 아자, 아자.
수고하셨습니다.